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공법 문제풀이 십팔 강 시간으로서 백칠십일 번부터 백팔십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백칠십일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백칠십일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법령에 의한 정비사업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주거환경개선사업은 시장 군수가 정비구역 안에서 정비기관시설, 기반입니다. 기반. 정비기반시설을 새로이 설치하거나 확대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개량하는 방법에 한하여 가능하다. 아, 이 방법도 가능하고 다른 방법, 어, 수용 방법, 환지 방법, 본용 방법도 가능합니다. 이 한하여, 요게 틀렸대요. X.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일의 방법으로 시행하는 경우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 시행한다. 삼분의 이가 아니라 과반수의 동의입니다. 그래서 X. 삼. 시장 군수는 원칙적으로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 없이 자신이 직접 시행하거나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을 사업 시행자로 지정하여 시행하게 할 수 있다. 원칙적으로 동의를 받아야 되죠. 동의 없이가 아니라 동의를 받아. 그래서 X. 사. 재건축 사업은 환지 공급 방식으로는 할 수 없다. 맞습니다. 오. 시장 군수는 천재지변의 사유로 건축물이 붕괴할 우려가 있어 긴급히 정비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 및 세입자의 동의를 받아 자신이 직접 시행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동의 없이 직접 시행할 수 있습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백칠십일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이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상 아래의 사항을 모두 충족하는 정비사업은 정비기반시설은 양호하나 노후 불량 건축물에 해당하는 공동주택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 조합이 시행하거나 조합이 과반, 조합원 과반수 동의를 얻어 시장, 군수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과 공동으로 시행하는 사업. 자, 이것은 답이 눈에 보이죠? 재건축 사업입니다. 바로 재건축 사업. 정비기반시설 양호, 노후 불량 건축물에 해당하는 공동주택이 밀접한 지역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죠. 그래서 백칠십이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삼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상 정비사업 시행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재건축 사업은 조합이 조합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 시장, 군수 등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과 공동으로 이를 시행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 시장, 군수 등은 조합이 계속 추진하기 어려워 정비사업을, 사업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당해 조합을 대신하여 직접 정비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삼. 시장, 군수 등이 직접 정비사업을 시행하는 때에는 정비구역의 위치 및 면적 등과 같이 토지 등 소유자에게 알릴 필요가 있는 사항은 당해 지방자치단체의 공보에 고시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사. 조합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후 조합총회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경쟁입찰 또는 수의계약 이 회 이상 경쟁입찰이 유찰된 경우로 한정한다. 의 방법으로 건설업자 또는 등록사업자를 시공자로 선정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오. 사의 경우 조합원이 이백 명 이하인 정비사업의 경우에는 조합총회에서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선정할 수 있다. 이백 명 이하가 아니라 백 명 이하입니다. 백 명. 그래서 X. 아, 백칠십삼 번에 틀린 것을 고르니까 다 오고 하나만 X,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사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상 정비사업의 시행과 관련하여 옳은 것은 일. 시장, 군수 등은 조합이 시행하는 사업을 계속 추진하기 어려워 정비사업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조합을 대신하여 정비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이 번 재개발 사업은 조합이 이를 시행하거나 조합이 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만 시장, 군수 등 토지주택공사 등과 공동으로 이를 시행할 수 있다. 삼분의 이 이상이 아니라 과반수죠. 과반수 동의입니다. 그래서 X. 삼. 시장, 군수 등은 천재지변으로 건축물의 붕괴 우려가 있어 긴급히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 직접 시행하거나 주택공사로 하여금 시행하게 할 수 있다. 이럴 때는 동의 없이도, 예, 동의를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긴급하기 때문에 동의 없이도 직접 시행할 수 있습니다. X. 사.
이십 인 미만의 토지 등 소유자가 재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사업 시행인가를 받기 전 규약, 토지 등 소유자가 자치적으로 정하여 운영하는 규약입니다. 규약에 따라 건설업자 또는 등록사업자를 시공자로 선정하여야 한다. 이건 받기 전이 아니라 받은 후입니다. 받은 후. 그래서 X. 오. 특별시장, 광역시장 또는 도지사는 안전진단의 결과와 도시군 계획 및 지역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정비계획의 위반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 그래서 도지사가 들어가면 안 되죠. 도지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도지사는 정비계획의 위반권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 정비계획의 위반권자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물론 광역시의 군수는 제외합니다. 근데 도지사는 해당 안 되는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X. 다 X고 하나만 O. 그래서 백칠십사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령상 다음 괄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정비계획의 공람 공고일 현재 해당 정비예정구역 안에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의 몇 분의 몇, 예, 삼분의 이 이상입니다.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와 어, 가로에 놓은 걸 읽겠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정비구역 안에서 정비기반시설을 새로이 설치하거나 확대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개량하는 방법은 제외함. 예. 그래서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와 세입자 세대수의 얼마의 동의? 예, 과반수입니다. 세입자는 과반수. 예. 과반수의 동의를 각각 받아 시장, 군수 등이 직접 시행하거나 토지주택공사 등을 사업 시행자로 지정하여 이를 시행하게 할 수 있다. 다만 세입자의 세대수가 토지 등 소유자의 몇 분의 몇 이하인 경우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세입자의 동의 절차를 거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때는 이분의 일 이하입니다. 그래서 맨 앞에 기역은 삼분의 이, 아, 니은은 과반수, 디귿은 이분의 일, 그 들어가는 지문이 바로 사 번이기 때문에 백칠십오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육 번 재건축 사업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재건축 사업은 조합만이 할 수 있다. 조합만, 요건 틀렸죠. 조합이 할 수 있는데 그 재개발, 아, 재건축, 재개발 사업 이런 경우에는 조합 단독 시행 또는 조합과 시장 군수들이 공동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이. 시장 군수 등이 직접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인정되고 있지 않다. 아니죠. 예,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 시장 군수 등도 그 조합원 과반수 동의로 그 재건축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삼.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은 주택단지의 건축물을 대상으로 한다. 맞습니다. 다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택단지 내 건축물의 경우에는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사. 시장 군수 등은 주택 재건축 사업의 시행 여부를 결정할 때 안전진단의 결과만을 검토해야 한다. 틀죠? 안전진단도 물론, 어, 검토하는데 안전진단의 결과와 도시군 계획 그리고 지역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합니다. X. 오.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기 위하여 조합을 설립하고자 할 때는 시도지사의 인가를 받아야 한다. 인가를 받는 건 맞는데 시도지사가 아니라 시장 군수 등의 인가죠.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옳은 것을 고르니까 백칠십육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칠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법령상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려면 정비예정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삼분의 일이 아니라 십분의 일 동의를 받으면 됩니다. X. 이. 주택의 구조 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하다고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인정할 때에는 안전진단을 실시해야 한다. 이때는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X. 삼. 시설물의 안전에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의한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주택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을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사. 천재지변 등으로 주택이 붕괴되어 신속히 재건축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인정할 때에는 안전진단을 실시하여야 한다. 아니죠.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오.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수익자 부담의 원칙에 의하여 안전진단에 드는 비용을 원칙적으로 부담하지 않는다. 원칙적으로 부담합니다. 그 다만 안전진단의 실시가 요청된 경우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시도 조례로 정하는 방법과 절차에 따라 안전진단에 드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자에게 부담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백칠십칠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팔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에서 정비사업의 조합원이 될 수 없는 자는 일. 재개발 사업의 경우 조합이 시행하는 정비구역에 위치한 토지의 지상권자, 예, 재개발 사업의 지상권자 가능합니다. 이. 재건축 사업의 경우 조합이 시행하는 정비구역에 위치한 토지의 지상권자, 예, 재건축 사업에서는 지상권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삼. 주거환경정비사업의 경우 조합이 시행하는 정비구역에 위치한 건축물의 소유자에 해당됩니다. 사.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 안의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 설립 인가 후 당해 정비사업의 토지를 상속으로 양수한 자, 예, 상속은 가능합니다. 오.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 안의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 설립 인가 후 당해 정비사업의 건축물을 세대원 전원이 이 년 이상의 기간 동안 해외에 체류하고자 하는 양도인으로부터 매수한 자, 이건 가능합니다. 이 사 번, 오 번은 투기과열지구 안에서 시행되는 재건축 사업에 관한 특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다 오고 하나만 X, 어, 조합원이 될 수 없는 자를 고르는 거니까 백칠십팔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칠십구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상 정비사업의 시행을 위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추진위원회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 이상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맞습니다. 이. 추진위원회를 구성한 경우 국토해양부령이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시장, 군수 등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맞습니다. 삼. 추진위원회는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를 선정할 수 없다. 없다가 아니라 있다죠. 있다. X. 그 추진위원회의 업무에는 정비사업 전문, 어, 관리업자의 선정 및 변경도 있고 설계자의 선정 및 변경 등이 포함이 됩니다. 사. 추진위원회가 행한 업무와 관련된 권리 의무는 조합이 포괄 승계한다. 맞습니다. 오. 토지 등 소유자는 추진위원회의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운영규정이 정하는 바에 따라 납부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백칠십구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팔십 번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령상 조합이 시행하는 재건축 정비사업의 조합원 또는 조합임원의 자격, 직무 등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토지 등 소유자는 의무적으로 재건축 사업의 조합원이 됩니다. 틀렸죠? 의무적 아닙니다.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이 조합원이 되는 겁니다. X.
이. 조합장 또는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에 관하여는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 맞습니다. 삼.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받고 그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조합의 임원이 될 수 있다. 없죠. 없답니다. X. 사. 주택법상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 사업을 위한 조직 조합 설립 인가 후 해당 정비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상속으로 인하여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다. 있죠? 있답니다. 있다. X. 오. 사업 시행자는 조직, 조합 설립 인가 후 해당 정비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로서 조합원의 자격을 취득할 수 없는 자에 대하여는 현금으로 청산할 수 없다. 있답니다. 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백팔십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공법 문제풀이 십팔 강 시간이었고 백칠십일 번부터 백팔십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오늘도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